야, 너 이게 뭔 줄 알아?
뭔데?
내가 너 새 핸드폰 사주려고 몰래 모아둔 거다. 많이 모았지?
다 백 원짜리잖아. 택도 없겠다.
아니야, 여기 백 원짜리도 있고 오백 원짜리도 있고.
그거 다 거스름 돈 짱 박아둔 거지? 삼촌한테 이른다.
일러라, 대머리 삼촌이야.
대머리?
시체 나온다, 시체.
아, 끔찍해. 아, 근데 왜 중계방송 안 나와?
여기 오백오 번 들어봐, 운동채.
어, 나온다.
다 거기서 거기지.
그냥 여기서 먹자.
별론 거 같은데.
오빠, 여기 맛있다. 그치? 아니, 기대 안 하고 왔는데 생각보다 분위기도 괜찮고. 우리 다음에 또 오자. 응?
여기 괜찮은가 봐. 그냥 여기서 먹자.
그래.
근데 왜 하필 남산이야?
제이가 남산에서 고백했잖아.
너 이거 아직도 가지고 있었어? 왜?
나 연애하려고.
헐, 야, 갑자기 왜?
나 진짜 연애할 거 알았어?
내 찍어, 다 찍어.
마.
나도 찍어볼게.
끝!
너 다 찍혔어, 이거.
오케이! 야, 이거 봐.
어? 아, <laughs> 이거 다시 팔아.
띠부띠부.
난 우리가 특별하다 생각해서 너네가 아무리 차인 거다 놀려도 아닐 거라 생각했어. 무슨 특별한 이유가 있을 거다.
왜?
그땐 특별했으니까.
그놈들은 언제나 나를 따라다녔고 밤새도록 소리를 질렀어.
그놈들은 언제나 나를 따라왔고 밤새도록 소리를 질렀다.
무당도 찾아가고 정신과도 찾아갔는데 아무 소용이 없더라.
무당도 찾아가고 정신과도 찾아갔지만 아무 소용이 없었다.
오늘이 딱 이십 년째 되는
오늘이 딱 이십 년째 되는 날, 나는 그들에게 복수하기로 했다.
나는 그들에게 복수.
내가 귀신이 되어서.